안녕하세요, 김프티비입니다. 오늘은 저 모든 맵, 음, 일단 판도라의 메마른 땅부터 시작할 건데요. 모든 맵에 있는 그 크루 챌린지, 아, 그냥 모든 챌린지 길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맵별로. 먼저 지금 메마른 땅에 위치해 있고요. 그래서 그 메마른 땅에는 챌린지가 뭐가 있냐면은 이렇게 따라가시면은, 예, 크루 챌린지 전설의 사냥 있고요. 그 옆에 이리디안 기록이 있습니다. 그 옆에 이제 타, 타이폰 일지도 있고요. 이게 그 맵별로 보면 타이폰 일지가 세 개 정도 있더라고요. 타이폰 일지 일, 여기 보면 타이폰 일지 이, 여기는 타이폰 일지 삼, 여기는 이리디안 기록, 이리디안 기록, 기록 일, 이, 그 다음에 죽은클랩트랩 사, 죽은클랩트랩 일 번, 이 번. 이렇게 하면은 여기는 이제 챌린지가 끝났는데요. 이 타이폰 일지 세 개를 다 찾게 되면은, 찾으시게 되면은 타이폰 접선지라 그래서 또 여기에 뜹니다. 타이폰의 접선지. 가면 아이템 나오는데 아이템은 뭐 좋은 거 나온 적이 별로 없어요. 전설 한 번 나왔나? 다 열었을 때. 예, 일단은, 어, 전설의 사냥부터 안내해 드리고, 그 다음에 타이폰 일지, 그 다음에 죽은클랩트랩, 음, 그 다음에, 어, 이리디안 기록, 요렇게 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일단 전설의 사냥은 큐, 어, waypoint를 찍고요. 어, 그 위치까지 가시면 바로 나옵니다. waypoint 찍어놨던 위치에 오시면 이렇게 차량이 못 들어가는, 예, 공간이 나오고요.
그래, 연습이 되겠는데?
무슨 크롤리 해가지고 에디 크롤리, 십일 크롤리, 예.
대박이야.
그리고 이 몸에서 이제 특정하게 나오는 템은 그 재정지원 프레데토리 랜딩이라고, 예, 이 총이 고정적으로 나옵니다. 아니, 그러니까 나오게 되면은 이 총이 잘 나오고요. 여기서만 얻을 수 있는 총인 것 같고, 다른 데서는 파밍된 적이, 파밍된 적이 없는데 저 총이 좋, 좋지는 않습니다. <laughs> 저 리뷰한 게 있거든요. 있는데 보면은 총 한, 총 한 발에 이제 일 원씩 돈으로 쏘는 총이죠. 그래서 이제 후반부에 이렇게 돈이 많을 때는 뭐 쓰면 좋은데, 어 근데 이 화염으로 나왔네? 화염이면 괜찮은데? 예, 돈이 나갑니다. 이렇게. 이게 돈, 그 뭐지? 탄 없을 때는 진짜 유용하게 쓰입니다. 이거하고 무력화 인피니티라는 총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리디안 기록 번역해 주시면 되는데요. 각 지도에 전부 이제 이 이리디안 기록은 다 표시가 돼 있을 거예요. 한 번쯤은 지나쳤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걸 번역을 했는지 안 했는지 아는 방법은 갖다 대보시면 해독하세요 하고 밑에 이제 그 돈 표시가 납니다. 저 그 뭐지? 보라색 돈. 예, 그거 이십오 준다고 이렇게 표시된 거는 번역을 안 한 겁니다. 예, 그런 것들만 가서 번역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크롤리 사냥이었고요. 여기서 확정적으로 떨어지는 재정지원 프레데토리 랜딩 총입니다. 그 메마른 땅에서 일 번 타이폰일지 찾아가는 길을 안내해 드릴게요. 차량으로 출발하셔가지고 요렇게 여기 점프대가 있거든요. 점프대를 지나서 요렇게 가시면 됩니다. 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량 못 들어가는 곳에 보면은, 예, 여기는 그냥 쉽게 차, 눈에 보입니다. 타이폰 일지가. 근데 다른 데는 잘 안 보이는 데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오시면 됩니다. 두 번째 그 타이폰일지 갈 때는요, 저는 메마른 땅 고속도로에서 웨이를 여기 입구쯤에 찍고 갔거든요. 여, 여기다 찍지 마시고 여기로 해서 이제 쭉 지하를 통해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큰 길로 돌아서 이렇게 가야 됩니다. 쭉쭉. 그래서 웨이를 여기다 찍으시고 여기 보시면, 어, 동굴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요 끝에 와보시면 있거든요. 이렇게 삼 번 타이폰 일지 같은 경우는 메마른 땅에서 차량을 타시고요. 이 경로로 이렇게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waypoint 가는 보이는 대로. 그래서 저도 입구 쪽에다 이렇게 찍어 놓고 여기까지 왔거든요. 여기서 보시면, 예, 여기 오시면 이렇게 보입니다. 약간 부지 같은 데가 있는데 예, 여기 보시면 예, 타이폰일지가 있습니다. 예.
훈련이 더 필.
그 다음에 이 번 이리디안 기록은 이 삼 번 타이폰일지에서 가깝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이렇게 waypoint를 타고 이렇게 이동하셔서 여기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 한번 퀘스트 가셨을 거예요. 그리고 테니스 처음에 만나러 갈 때 여기거든요. 테니스 만나는데, 테니스 만나서 요 뒤편 테니스의 캠프 뒤로 해서 동굴 따라가시면 이리디안 기록이 나옵니다. 못 찾으신 분은 여기 가시면은 가셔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판도라 메마른 땅에서 일 번 죽은클랩트랩 위치는 여기입니다. 여기로 가시려면은 메마른 땅에 오셔가지고 여기 차량을 타고 가셔도 되고 걸어가셔도 되고, 여기 엘리의 차고로 가시면 됩니다. 그럼 엘리의 차고 waypoint 찍은 대로 오셨으면은 예, 이렇게 되고요. 요 안으로 들어가셔가지고 끝까지 가시면 됩니다. 저기 안쪽에 그 차량 뭐 그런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어, waypoint를 여기까지 찍고 오시면은 여기 뒤에 조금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로 들어가시면은 클랩트랩이 이렇게 매달려 있거든요. 반짝이면서 예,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번 클랩트랩 위치로 가겠습니다. 메마른 땅 고속도로 이동하셔가지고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 여기 폐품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클랩트랩이 있죠. 여기 가까이 다가가면 이제 반짝이거든요. 그럼 클릭하시면 죽은클랩트랩 모든 크루 챌린지는 끝납니다. 메마른 땅에는 이제 그 임기표적은 없고 또 라-, 크림슨라디오 그것도 없어가지고 간단하게 끝났고요. 다음 맵도 또 준비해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